네, 그 이제 rotate보다도 이제 형태 쪽의 편집 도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안에 봤더니 총 여섯 개더라. Rotate, Scale, Width, 그 다음에 Free Transform, 그 다음에 Shape Builder, 그 다음에 Perspective 이렇게 있는데요. 하나씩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자, Rotate tool. 솔직히 Rotate tool은 그렇게 많이 안 씁니다. 어, rotate를 하는 게 아니라 바운, 전에도 얘기했지만 bounding box의 코너를 잡으시면은, 잡는 게 아니라 코너에 그 직접 선택 도구, 아니 선택 도구를 대시면은 어, 그 화살표가 동그라미 약간 반원 화살표가 생기거든요. 그때 회전을 충분히 또 할 수가 있기 때문인데, 다 이게 있는 장점은요. 어, 일단은 그 안에 어, Reflect tool이라고 있습니다. 자, Reflect tool입니다. Reflect. Mirror 아닙니다. Mirror tool이라고 하시면 안 돼요. 시험 문제 나올 수 있습니다. 이런 거는. 이것 때문입니다. Rotate tool에는 내가 어, 화면을 보면서 돌리는 거는 뭐랄까 약간 그 물리적이고 시각적이고 비정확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정확하지 않게 한다. 내가 사십오 도를 돌리고 싶다 하는데 어디쯤이 사십오 도인지를 알 수가 없다는 거죠. 사십삼 도나 사십이 도쯤을 하고 싶다. 그럴 때는 어, 이 윈도우 옵션 창을 띄워서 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자, 이거를 하실 때는요, 반드시 앵글 잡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preview 체크하시면요, 내가 각도를 입력한 대로 회전을 할 건지 안 할 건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회전을 해놓고 나서 위치를 보시고 복제를 할 건지 아니면 원래 object를 그 각도로 회전할 건지 이런 것들을 정해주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center point입니다. 회전하는 포인트를 어디다가 두냐에 따라서 회전각이 다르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예, Reflect tool입니다. 저기 Rhino나 이런 거 쓰시는 분은 mirror라고 할 수도 있는데 이 아이콘이 비슷하죠? 네. 근데 mirror가 아니라 reflect, 반사시키는 거다. 그래서 첫 번째는 반사시킬 축에 어, 수평축이냐 수직축이냐 아니면 각도가 있는 거냐, 이런 각, 축의 각도를 설정을 먼저 해줄 수 있고요. 그리고 나서 미리 보기를 체크를 하면요, 거기에 따라서 내게 어떻게 어, flip 됐는지 스위치 됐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들을 flip한 거 맞은편에 reflect 한 것만 쓸 건지 아니면 복제해서 원본도 가지고 있을 건지 이걸 갖다 선택할 수가 있다. 이렇게 해보시면 되겠네요. 뭐 두말하면 잔소리고요. 어, 보시죠? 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으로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한번 알아볼까요? 어, 뭔가 있어야지 뭐 돌리든지 flat을 할 텐데, 어, polygon은 polygon으로 하겠습니다. Shift 누르셔야지 반듯하게 나옵니다. 반듯하게. 자, 반듯한 상황에서 얘를 갖다가 rotate를 시키려는데, 자, 기본 standard는 이렇습니다. Standard는 여기에 사십오 도, 사십오 도, preview. 근데 이게 원 하다 보니까 미리 보기를 했는데도 예, 티가 안 나네요. 자, 그렇다면은 요걸 한번 내볼까요? 요렇게 얘는 그냥 요거 하고, 아니, rotate, rotate, 그쵸? Copy, rotate, copy, 트, 카피. 이런 식으로 제자리에서 회전합니다. 만약에 만약에요, 여러분이 얘를 빼고 얘를 갖다가 어 조금 간격을 띄어서 rotate를 시키고 싶다 이거죠. 이렇게가 아니라 요 center point가 아니라 cancel, 내가 여기를 기준으로 얘를 계속 rotate 시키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Alt 키를 누르시면요, 여기 보시면은 네, 클릭하시면 이렇게 원래 Alt 키는 복제죠. 복제였는데 여기서는 어, 중심점을 되면요, 이렇게 마이너스 표시되면서 더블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은 요 window가 뜹니다. 그럴 때 카피, 다시 Alt 키 누르고 copy, Alt 키 누르고 copy, Alt 키 누르고 카피. 그리고 또는 컨트롤 D 될까요? 네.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다. 중요한 거, Alt 키 누른 상태에서 center point를 더블 클릭해 준다. 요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mirror도 해야겠죠? Mirror. 아, 죄송합니다. Reflect, reflect 하겠습니다. Reflect. 이거 역시도 뭔가 좀 그럴싸한 걸로 해보겠습니다. 자, reflect. 예, 앵글 따라하니까 이것도 reflect다. 이게 사각이라서 좌우 도치가 안 되긴 했는데 느낌이 없는데, 이게 reflect angle이나 저기 rotate하고는 좀 다른 거죠. 대신에 vertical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Vertical 역시 horizontal. 예, vertical horizontal 의미 없네. Cancel. 아, 제가 도형 자체를 잘못 골랐군요. 오각형, 오각형 Shift 누르시고요. Shift 누르시고 오각형. 자, 그 다음에 reflect 해보겠습니다.
네, 돌아간 게 보이죠? 카피, 뭔 회전한 걸로. 그 다음에 다시 아니면요, 얘를 reflect 해서 vertical horizontal 해볼까요? 네, 카피. 네, 요렇게 지금 된 거죠. 앵글, 뭐 vertical은 티가 안 납니다. 좌우 대칭이라. 자, 근데 이게 문제 아니라 사실 아까처럼 중심축을 옮겨놨는데 이쪽으로 놓고 싶다 이거죠. 그랬을 때 Alt 키 누르시고 더블 클릭, 그리고 vertical preview. 아우, 죄송합니다. 선택을 안 했네요. Alt 키. 자, vertical, vertical 세로에 대한 mirror. 자, 여기다 놓고, 죄송합니다. 여기 horizontal copy. 네, 요 기준에 대한, 그 다음에 얘를 다시 또 축 찍고 Alt 키 누르고, 네, 그 다음에 여기다가 앵글을 할 거냐고 영, 삼십 도 한번 해볼까요? 삼십 도. 오케이. 네, 좀 이해하셨나요 이제? 네. 그래서 어, rotate, 그 다음에 reflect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Reflect 하던 vertical을, 어, 아닙니다. Reflect를 하던 rotate를 하던 축이, 최초의 축은 도형의 중심점을 축으로 하고 있으나 그 도형 바깥에다가 축을 놓고 회전시켰을, 회전, 회전이나 reflect를 원하신다면 Alt 키를 누른 상에서 더블 클릭을 했을 때 윈도우 창이 뜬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번에는 그 scale tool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Scale tool 우측 하단 클릭하시면 이렇게 세 개, scale, shear tool, 그다음 reshape tool 이렇게 써 있습니다. Shear는 shear, shear, 어, 머리를 깎다, 양의 털을 깎는 걸 shear라고도 하는데, 어, 부러지다, 전단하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머리 깎다라는 것보다는 부러지다, 전단하다, 휘는 거, 휘는 거는 아닌 것 같고요. 약간 이런 느낌을 내는 tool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크기 조정하고 중심축 기준으로 변형할 수 있는 도구, segment anchor point를 추가하고, 추가하고 나서 이걸 편집을 또 할 수 있는 tool이 이제 또 reshape tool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Scale Tool을 먼저 보겠습니다. Scale Tool 옵션 창 이렇게 뜨고요. 더블 클릭하시면요, 유니폼이라고 떠 있습니다. 유니폼은 가로 세로가 동시에 어, 비례적으로 반영되는 것을 얘기를 하고요. 밑에 non uniform은 어, 세로냐 가로 세로의 어떤 비례가 서로 다를 때, 다르게 할 때 non uniform으로 어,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 중에 사각 같은 경우 이제 스케일을 조절하는데 여긴 stroke가 있다고 그랬죠. 이 stroke를 과연 우리는 어떻게 해줘야 되냐. 굵기가 있을 때, stroke가 없는 경우에는, 그러니까 stroke의 굵기, 색이 없는 경우, 지정이 안 돼 있을 경우에는 상관이 없지만, 아, 죄송해요. 이건 코너니까 corner round이기 때문에 rectangle corner를 같이 커지게 할 거니 아니면은 그냥 놔두고, 즉, 어, 사각의 코너를 라운드 값을 오를 줬던데 처음에 이거를 백으로 키웠더니 그냥 오로 갈 것인지 아니면은 백에 맞춰서 키울 것인지 이거를 지정해 주는 거고요. 밑에 거는 stroke의 굵기입니다. 내가 처음에 준 것은 어 뭐 십이었는데 줄였는데도 십이면은 선이 더 굵게 보일 수도 있겠죠, 면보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선의 굵기를 뭐 줄였었던 넓혔었던 그 크기에 맞게끔 어 선의 굵기를 조절을 해줄 거냐, stroke의 효과도 줄 거냐, 같이 줄 거냐, 이렇게 묻는 겁니다. 요거 되게 중요합니다. 사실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사실 키워놓고 어 라운드가 작아졌어, 어 라운드가 커졌어 이러고 선이 굵은데 짧, 뭐 얇은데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바로 요 옵션 창을 했냐 안 했냐입니다. 뭐 미리 보기하고 그 다음에 복제할 건지, 복, 어, 미리 보기 한 다음에 그거를 복제 키를 꼭 카피를 누르시지, 오케이 누르시면은 복제 안 되고 월, 원래 하려던 그 선택했던 것이 그대로 어, 스케일 조절이 됩니다. 다음은 Shear Tool입니다. Shear Tool. Shear Tool은요, 어, 옵션 창이 뭐 비슷하게 생겼는데 첫 번째가 shear의 각도 설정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느 쪽으로 쓰러질 건지 아니면은 쓰러진 거를 갖다가 뭐 어떻게 할 건지 뭐 이런 것들 어, 지정을 해주고요. 이게 쓰러지는 각도도 축이, 축에 따라서 움직이겠죠. 그래서 수직으로 하냐, 아, 수평으로 하냐, 수직으로 하냐, 각도로 하냐, 앵글로 하냐, 이거를 설정해 주는 것이 어, 밑에 axis 축에 대한 설명이고요. 뭐 미리 보기, 복제 이렇게 있습니다. Shear Tool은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어, 이렇게 보기에는 좀 어, 많이 한계가 있고요. 직접 영상을 보는 게 맞습니다. 그 다음에 Reshape Tool은 이런 옵션 창이 없습니다. 근데 이거 역시도 뭐 이따가 영상으로 확인해 주시면은 빨리 이해되리라 믿습니다. 자, 그럼 영상으로 보죠. 어, 그러면은 여기서부터는 저기 스케일하고 어, Shear, shear, shear <laughs> 발음 어렵죠? 그 다음에 reshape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스케일 먼저 할게요. 스케일 선택하시고 스케일 더블 클릭. 네, 바로 커지네요. 이백 퍼센트 했는데 유니폼이니까 만약에 ununiform 여기 vertical은 백으로 해볼까요? 백으로 했을 때, 네, 백으로 했더니 이렇게 된다. 자, 여기서 보면 scale stroke effect인데 stroke를 크게 할 거냐고. 우리 기본적인 것 먼저 보기로 하겠습니다. 야, 이건 알았죠? preview로 보고 있으니까 카피해 보겠습니다. 예. 카피를 했더니, 아, 요렇게 됐더니, 아, 였구나. 옵션 체크하니까 이렇게 되네. <clears throat> 자, 이번에는 요거 한번 보십시오. 어, 스케일. 얘 또 흥분하고 있군요. 이백에. 자, 그 다음엔 요번에는 rectangle corner라고 했습니다. 사각의 rectangle을 영향을 줄 거냐. 얘보다는 백오십짜리 얘로 한번 해볼까요? 네, 백오십. 오케이. 아, 오케이가 아닌데. 자, 일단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요거를 뭐냐면 이걸 비교를 해야 되는데 제가 카피를 해버렸어요. 그래서 백오십 카피. 그러면은 얘를 맨 뒤로 보내면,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면은 이제 좀 내려가고 라운드 값이 이렇게 돌아간 거 보이시죠? 라운드 값이. 네. 가-, 근데 똑같지 않습니다. 똑같지 않고 커졌다. 요걸 알 수 있고요. 다, 다시 한번 또 요번에는 얘를 끄고 요거 아까 같은 거 있죠? 요번에는 얘를 켜 보겠습니다. 자, 지금 확인해야 될 게 오 포인트죠? 지금 오 포인트인데 카피를 했더니 칠 점 오 포인트, 백오십 퍼센트니까 칠 점 오 포인트가 되더라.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 스케일 할 때는 그냥 어, 크게 하면 되지 어쩌고 하는데 실제로 크게 할 때 있어서 고려해야 될 사항이 참 많습니다. 요거 코너를 키울 건지 굵기를 그대로 갈 건지, 뭐 여러분 중에 그렇다면은 이거를 굵기도 크기도 키워 주십시오 라고 해본다면, 예, 굵기도 크기도 같이 한 백오십 퍼센트 그리고 맨 뒤로 보냈습니다. 얘는 꺼주죠. 예, 지금 이 케이스를 봤을 때 얘네들은 예, 그대로고 이제 얘가 굵기도 변형을 줬고 크기만큼 백오십 퍼센트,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칠 점 오 굵기도였죠. 그 다음에 round size도 여기에 맞춰서 백오십 퍼센트 확대된 형태로 갔다. 그래서 요거 옵션에 대해서, 어, 이걸로 알아봤고요. 자, 여기서 shear tool 한번 볼까요? Shear tool. 그래서 쉬었다 가자고요? 아니요, shear tool입니다. Shear tool, shear, shear 크기, 그렇죠. 전단된 겁니다. 이게 한쪽으로 이렇게 쓰러지려고 하는 것들 전단됐다. 그리고 앵글 삼십삼 도인데 horizontal로 했을 때, 사십오 도로 한 거를 horizontal 했을 때, vertical로 했을 때, 기본적으로 이게 세 개 중에 하나는 어, 형성이 돼 있는 상황이니까 vertical로, 네, 아, horizontal로, vertical로, angle로 preview 체크되어 있고요. 뭐 카피하시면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근데 이 reshape form은요, 여기서 백날 해봐야 소용이 없습니다. 소용이 없어. 네, 이게 선택을, 선택을 하고 reshape을 하면요, 포인트 수는 찍을 때마다 추가가 돼요. 추가되는데 형태에는 영향을 끼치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 tool은 도대체 언제 쓰는 거냐? Pen tool, path를 만들어 놓고 얘네들을, 얘네들을 조절할 때입니다. 조절할 때 점 추가하고 그 포인트를 움직임을 해서 곡률이나 곡선의 형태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런 역할을 하는 게 reshape이다. Reshape이다. 네, 그래서 여기 형태가 계속 바뀌고 있죠. 지금 복제한 겁니다. Alt 키 누르고 하시면은 복제가 돼요. 여기 화살표 두 개 생겼죠? 여기 이거는 지금 컨트롤 키 누르고 선택 바꾸고 Alt 키 누르고 복제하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네, 그러면 끝점은 그대로 있고 계속 바뀌죠? Reshape 이런 역할을 합니다. 뭐 헤어 역할이라든지 그런 거 도색할 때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럼 여기 스케일, 어, share, shear, shear, shear. <laughs> 네, 그 다음에 reshape에 대해서 아, 알아봤습니다. 자, 다음에는 요거죠. Wide story를 요걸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